와, 와, 삐꾸스나.
B 들어왔다. 일기 일기 일기.
정면 대놓고 보고 있어. 와.
야, 근데 골드인데? 뭐야? 야, 뭐야 이 사람 완전 아이디 대리받았나? 그럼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졌대? 자기가 한 거라는데? 이거 골드가? 이게 맞아? 아니 만년 골딱이었다가 어떻게 이, 여기까지 와있지? 이거 상식적으로 가능한가 이게? 골드에서 사십 퍼센트인데? 그럼 골드 때는 왜 골드였어요? 골드 때는 그러면 장비 막 이런 게 없어서? 제대로 서든하면서 장비 맞추고 골드 사십 몇 퍼였다고 레전드에서 오십사 퍼센트를 쏜다고? 디코라이브 화, 플레이를 보죠 그러면. 이거 사십오 층 라플이 천백이면은 고수인데? 아니 어떻게 골드였다가 이렇게, 아니 근데 골드 백육십 판에 평댐이 팔백인데 컴퓨터로 맞추고 이렇게 바뀌었다고 사람이? 아, 플레이로 한번 봐볼까요? 살짝 나, 납득이 안 되는데? 근데 운빨로 올라왔다고 그 소리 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번 시즌 봤는데 오십오 퍼센트인데요? <laughs> 라플 들고? 지금 킬드 오십오 퍼센트인데요? 나도 근데 나도 그때 백창에서 그 얼머부리고 있었던 거 그거 보고 조금 이상하다 싶었는데 럭키 블레전드인 줄 알았는데 럭키 블레전드가 아닌데 이 사람? 오십오 점 육 퍼센트에 승률 육십삼 퍼센트야. 아니 장비 맞췄는데 왜 이거 마이크는 안 샀지? 안 답답한가? 와 근데 마이크 안 하고 이렇게 잘하는 거 너무 신기하다. 와 근데 에임 드는 거 존나 어성, 엉성하네. 뭐지? 아 근데 비투를 아예 모르시는데? 비투 와 근데 잠깐만 맵 모르는데 이 사람? 잠깐만 비투 레벨 몇, 아, 비투 몇 퍼지? 아닌데 오십육 퍼센트인데? 아닌데 오십육 퍼센트인데? 맵킬 대시? 비투 공방해가지고 킬대 높였을 건 아닐 거 아니야. 아니 이 사람 뭐야? 아니 이 사람 첫판이라 긴장한 거 같은, 긴장한 거 같아. 긴장. 나 한 번도 못 봤는데? 요새 유튜브가 잘 나와서 그런가?
여기야 여기야 역간.
아 근데 앞만 아니 앞만 봐도 이 사람 씨.
아, 역간 피 육십.
<laughs> 나는 항상 납득이 갈 만한 상황에서 핵의심을 한단 말이야. 근데 이건 도저히 내가 본 화면 중에 이거는 납득이 안 가는 화면인데. 존나 못해서 의심하는 거예요. 존나 못해서. 잘해서 의심하고 있는 게 아니고. 이 사람 지금 이 등인데 킬대시 오십육 퍼센트, 아 오십오 퍼센트예요. 라펠 들고.
뭐야, 형 로게 나왔다, 로게 나왔다.
말이 안 된다니까. 이 사람이 작년에는 이백 판 가까이 하고 골드에서 못 헤어나오던 사람이 컴퓨터를 맞추고 올해부터 갑자기 다른 사람 마냥 파티랭은 사십이 층인데 킬대 오십칠 퍼센트고 솔랭은 사십오 층인데 오십사 퍼센트고 이해가 안 가는데? 컴퓨터를 바꾸니까 뭐가 발-, 달라졌어요?
피씨방 컴퓨터랑은 다르죠. 집에서 하니까 일단. 집에서 하니까 편하기도 하고 시끄럽지도 않아가지고 그냥 사운드도 잘 들리고 키보드나 마우스가 손에 맞는 걸로 쓸 수 있어요.
네. 음, 오케이. 아, 어떻게 했는지 못 봤어. 아야, 근데 진짜 아니 딱 화면이 그 body shot 그 화면인데 이 사람 스나를 움직이면서 쏘네. 스나를 움직이면서 불킹녀네. 딱 그 body shot 유저였던 그 느낌 팍 오지 않나? 나는 골드가 레전드에서, 아니 골드에서 오십 퍼센트도 안 나오던 사람이 나는 노력해가지고 사십오 층 와가지고 오십사 퍼센트를 쏘는 게 화면으로 뭐 입증해줄라나 생각했더니 씨발 역시는 역시인데. 아, 파티랭 한 판 해보랄까? 파티랭은 킬대 칠십오 퍼센트던데. 파티랭 한번 해보라 해야겠다. 이거 하고 파티랭까지만 보고 딱 원격해야겠다. 파티랭 가죠, 파티랭? 네, 파티랭 뭐 잘하신다니까 파티랭으로 가보죠. 진짜 마지막으로. 일단 원격은 해야 될 것 같긴 해요. 이 사람 원격 받아도 된다니까 원격 일단 해보자고. 마이크는 이 사람이 뭔 말하는지 봐야 되니까. 와, 씨. 여기 절로 나와버렸네. 미안. 여기 절로 나와버렸네, 씨부랄. 아니, 이게 의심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. 진짜 유튜브로 아무리 요새 유튜브가 많이 활성화가 되고 좀 잘 돼 있다고 하지만 난 진짜 골드 이백 판에 오십 퍼센트가 안 나오던 사람이 뭘 봐도 많이 한 시즌 만에, 한 시즌도 아니지 다음 시즌에 바로 이렇게 늘 수가 없다 생각하거든? 그래, 뭐 화면 보면은 핵은 절대 안 나올 것 같아. 근데 뭐라도 나올 것 같아.
나 근데 진짜 애들이 너무 못해.
못한 사람 잘하는 사람 엄청 많긴 하지.
와, 섞여 있어. 뭐야, 이 사람 마요, 케찹 마요네즈 켜져 있네.
어. 아니 딱 그 게임하는 게 body shot 쓰는 사람이야.
의심은 했었는데, 근데 오늘은 너무 더럽게 못하길래 차단했거든?
이 사람 스나 들고 핵의심 받았던 사람이래. 그리고 근데 진짜 스나 들고 하는 거 봤는데 진짜 움직이면서 쏴.
어쩌다가 원격하게 된 거야?
너무 못해서.
<laughs> 너무, 너무 못해서?
어, 아니 너무 못해서. 아니 나랑 같이 게임하고 있다는 게 말이 안 된다니까. 아무리 시즌 초여가지고 럭키 블레전드라고 해도 그래도 플레이가 근거는 좀 있어야 되는데 너무 묵은 거고 아예 없어. 그냥 뭐 말이 안 돼 그냥.
음.
카페 죽을 뻔했는데.
아니 그냥 골드 이백 판이 그냥 블레 와 있다는 게 말이 안 돼 그냥. 어? 어떻게 골드에서 오십 퍼센트도 안 나온 사람이 블레에서 지금 오십육 퍼센트를 쏘냐고.
<clears throat>
이 기록이 말해주잖아. 형, 그, 형 그만하고 원격 하죠, 원격.
어, 반, 반가워요.
마,
네이버에서 팀뷰어 다운받았어요, 네이버에서. 뭐야?
왜?
님 방금 주소창 열어봐요. 서든 체리샵 뭐예요?
뭐야, 체리샵 있네, 뭐야.
런.
아, 병신, 씨.
아, 이 핵쟁이 새끼. 아, 어쩐지.
아우, 씨.
어, 역시 했다, 그래.
아우, 씨. 아, 진짜 쓸데없는 짓 존나 하고 있었네.
응, 내 눈에 보였어.
아,
네이버에서 팀뷰어 다운받았어요, 네이버에서. 뭐야?
와, 근데 눈썰미 지리네.
체, 체리샵 뭐야?
이백 판하고 골드 새끼가 어떻게 블레와 있냐고. 아, 족같네.
아니, 이 새끼한테 저번에 털렸는데, 씨, 뒤지게 못하더라고.
아니, 왜 이렇게 당당한 거야, 진짜. 어? 오늘 핵 안 나올 줄 알았더니 그냥 주소창에 체리샵 보더니 도망가 버리네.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